일 장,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그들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십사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은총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빵집에 오신 예수님의 계시. 빵집에 오신 예수님의 계시. 여러분들 이런 제목은 별로 못 들어봤을 거예요. 조금 획기적인 말씀의 주제입니다. 빵집에 오신 예수님의 계시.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귀중한 비밀이 있어요. 그래서 계시라고 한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기쁜 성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기쁜 성탄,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귀한 우리가 생명을 주시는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오심의 은혜와 사랑이 모든 교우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좀 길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말씀은 확실하고 분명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만나로서 오셨다. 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는 빵으로 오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빵으로 오신 예수님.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하였지요. 그 오실 메시아가 어디에 오신다고 하였습니까? 그것은 예루살렘입니까? 사마리아입니까? 아니면 갈릴리입니까? 아니면 요단강입니까? 아니지요. 여러분, 성경 구약에 메시아가 올 것은 베들레헴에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메시아는 어디에 와야 되냐? 베들레헴에 와야 돼요. 그래서 이 신천지라든가 모든 그 영생교라든가 아니면 뭐 구원파라든가 거기에 교주들이 뭐 자기가 메시아고 감람나무고 뭐 그리고 추수꾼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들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메시아고 당신들이 추수꾼이고 당신자들이 당신들이 뭐 영생을 주는 자고, 그러면 성경 어디에 당신이 태어나겠다고, 어디에 태어나겠다고 했습니까? 한국에 당신이 태어난다고 성경에 기록했습니까? 여러분 물어보세요. 이 이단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질문 중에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에 계시된 대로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조희성이나 아니면 그 이만희나 아니면 박태선이나 누가 구원파, 그 다음에 아니면 저기 뭐 하나님의 교회 뭐 그, 그 이단들이 하는 대로 하려면 그들이 성경에 어디 한국 땅 어디에 태어난다고 나와 있냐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구약에 이르기를 베들레헴에 태어난다고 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어디에 있습니까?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구약 성경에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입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넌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부모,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이란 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런 이 말씀에 아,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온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베들레헴에 오셔야 될 예수님이라면 이 부모는 어디에 살았어요? 나사렛에 살았어요. 나사렛에서고 베들레헴까지는 거기는 적어도 백 몇십 킬로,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요. 최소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부모가 살고 있는 곳에는 나사렛인데 마침 그때에, 여러분 마침 그때에 오늘 본문에 읽은 것과 같이 가이사 아구스도가 온 천하의 명령을 내려 모든 나라 백성들을 호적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주민등록을 신고하라 그렇게 명령을 한 겁니다. 그런데 호적은 조상들의 동네에 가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조상들이 동네에 가서 해야 됐다 그 말이에요. 고향에 가여 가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태어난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아니라 태어난 고향에 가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요셉과 마리아는 조상인 다윗의 다윗 왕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만 하였다 그 말이에요. 베들레헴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나사렛 살던 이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가야 됐다 그 말입니다. 이때 마리아는 만삭의 몸이 되었어요. 이 이미 예, 출산할 달이 다 다가왔다 그 말이에요. 그럼에도 호적을 하려면 본인들을 직접 가서 본인들이 참여해야 되겠, 되겠으니까 이 마리아도 요셉을 따라 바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베들레헴에 가 있는 동안 거기서 출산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들어서 여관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만 마구간에서 출산을 하였는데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게 됐단 말이에요. 그 아기를 구유에 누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출산을 해서 아기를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구유에 누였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이건 미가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이와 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령을 하여서 호적하라게, 호적을 하라 한 것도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릴 뿐 아니라 역사까지도 다 다스리고 섭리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오게 하셨냐 그 말이에요. 하필이면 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오게 하였느냐 그 말이에요. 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빵집이라 그 말이에요. 우리말은 떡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떡이라고 한 우리말은 다 알토스예요. 알토스는 빵이에요. 여러분, 이 떡이라는 것은 아시아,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중국이나 요 이쪽에서만 떡이라고 그러지 서양 유럽 쪽에서는 다 빵이에요. 거긴 떡이 없어요. 그냥 빵이에요. 그래서 빵이라고 말해요. 빵집이라고 말해요. 그러면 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원래 히브리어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베트라는 집이라는 단어하고 그다음에 레헴이라는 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베트 레헴인데 그걸 베들레헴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트 집과 빵, 그러면 뭐예요? 빵집이죠. 그래서 베들레헴에 왜 하나님께서는 베들레헴 빵집에 오게 했냐 그 말이에요. 왜 하필이면 베들레헴이냐 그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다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오늘 주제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빵집에 오신 예수님의 계시라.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를 하셔서 그렇게 된 건데, 여러분 그러면은 이걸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빵집은 모두 이제 알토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미가서에서 예언에 따라 베들레헴 빵집에 빵으로 오신 것입니다. 즉 모든 세상 사람들, 모든 죄인들의 빵 먹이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충격적인 얘기죠. 사실은 빵으로, 예수님이 빵으로 오셨으니 그 빵은 뭐예요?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먹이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먹이로 오셨다. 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많은 설교를 들었지만 내가 이, 이 말씀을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공부하면서 아 놀랐어요. 아 그렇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그 숨은 계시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 계시는요 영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계시라는 것은 아포칼립시스, 덮여진 것을 열어 보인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빵집에 오신 예수님이 덮여진 비밀이 있는데 그것을 지금 열어 보이시는 것이에요. 빵집에 오신 예수님이 왜 오셨냐? 본문 칠 절의 말씀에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라고 하였는데, 여러분 여기 구유는 파트너입니다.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구유에 예수님이 있을 곳이 정말 그 낳아서 구유에 누였는데 왜 파트네, 구유에 왜 하필이면 구유냐? 여기 구유라는 파트네라는 단어가 뭔 줄 아세요? 먹다라는 뜻이에요. 먹다. 구유라는 파트네의 단어가 먹다. 여러분, 먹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뭐냐면 파테오, 파테오마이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거예요. 파테오마이라는 다이, 원래 단어가 먹다라는 뜻인데 그게 파트네가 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먹이로 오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먹이로 오셔서 우리 믿는 자들, 즉 이 세상에서 죄인으로 살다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요. 먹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구유에 예수님이 오게 오시게 한 것은 어쩌다가 어쩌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관에 살 곳이 없어서 그 마구간에서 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오시게 됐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신약 성경 중에 구유, 이 파트레라는 단어가 네 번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네 번밖에 안 나오는데 네 번이 다 누가복음에만 나와요. 그런데 누가복음 중에서도 요 예수님이 태어난, 오늘 마구간에 태어난 구유에 누이게 된 거기에 세 번이 나오고 한 번은 어디 나오냐? 요한복음, 아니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삼 장에 보면은 거기 십삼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그 너희들이 예수님을 비방하니까, 제자들을 비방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너희들이 안식일이라고 해서 구유에서 뭐 그 너희 짐승을 나귀를 구유에서 풀어 먹이지 않느냐? 구유에서 먹이지 않느냐? 여러분, 거기 한 번 썼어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는 말구 이 구유에 대해서 세 번 썼고, 한 번은 예수님이 너희들이 안식일이라고 해서 너희 내 나귀를 구유에서 풀어 먹이지 않느냐. 거기도 구유에서 먹이는 것에 대해서 나온다. 먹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먹이로 오신 거예요. 빵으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여기 그래서 여러분, 여기 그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믿는 자들의 영원한 먹이 빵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 빵을 먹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 빵을 먹지 않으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베들레헴 마구간의 구유에 나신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언자 미가를 통해 약속하신 대로 유대의 베들레헴의 빵집에 믿는 자들의 먹이로 오게 하신 것입니다. 이 빵은 그리스도의 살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빵, 즉 살은 먹, 살을 먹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빵이고 살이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증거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겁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니 사람이 빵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빵은 곧 세상의 영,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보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내가 나를 먹지 않는 자는, 빵을 먹지 않는 자는 생명을 얻을 수 없다. 그런데 내가 줄 빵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빵으로 오신 예수님이 빵집에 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베들레헴에 왔는데 여관에 오지 않고 어디에 왔다고요? 빵집으로 오신 예수님이니까 어디예요? 먹이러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유에, 파튼에 먹다, 파튼에 구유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의 구유에 오신 것은 여관에 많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방이 없었던 것도, 그래서 마구간의 구유에서 태어난 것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아, 당신의 아들 말씀이 육신이 돼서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그래 태어날 것이 없어서 여관방 하나 없어서 여관방 안에 태어나게 하려면 얼마든지 태어나게 하겠죠, 하나님의 아들을. 그런데 왜 마구간의 구유에 오셨냐? 바로 구유에 오셔야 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성찬 예식 때 우리도 성찬 예식을 했잖아요. 성찬 예식 때 그 빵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축사하시고, 이건 예수님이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찬 예식 때 빵을 먹는 것, 빵을 떼어 먹는 것, 빵을 떼어서 우리가 먹는 것, 이게 바로 주님의 살이라 그 말이에요. 이 살을 먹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살을 먹는 거예요. 살을 먹지 않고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래, 예수님의 살을 먹는 자.
예수님의 빵을 주신, 이 빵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먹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여러분, 천사가 밤에 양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베들레헴 빵집에 가면 구유에 누인, 즉 먹이통에 누인 아기를 볼 것인데 그 먹이통에 누인 아기 예수가 표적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기 예수가 표적이라는 거예요. 여기 표적은 세메이온입니다. 여기 세메온인데 이는 표지판이라는 뜻으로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표지판과 같은 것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의 표지판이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가면 그 표지판을 따라가는 것과 같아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세메이온, 그 아기 예수가 표적이라 그 말이에요. 표적으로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사들의 전하는 말, 말과 함께 홀연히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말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성탄에 생명의 양식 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생명을 얻은, 예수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은 여러분, 다시 오실 그리스도는 신랑으로 신부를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신부단장하여서 신랑으로 오시는 예수님, 신부를 데리러 오시는 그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